大家好,我是汉语教练赵慧舒. 한글로배우는중국어 사범 조혜숙입니다. 한글만 알면 누구든지 배우기 쉬운 특급 비법을 여러분들에게 전수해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오늘은요, 뭐뭐 한적이 없다 배웁니다. 여러분들, 저번 시간에 저희가 뭐뭐 한 적이 있다 어떻게 했나요? 동사 뒤에다가 구어 시작 구어 붙여주면 됐었는데 이거에 대한 부정은 어떻게 하느냐? 동사 구어 앞에다가요. 앞에다가 시작 没 시작 没 시작 没 시작 没 시작 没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는 먹어본 적 있어요. 어떻게 했죠? 吃过 이랬는데 안 먹어봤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没吃过 그러면 되겠고, 가봤어요. 그러면은 去过 하는데 안 가봤어요. 어떻게 하죠? 没去过 이러면 되겠다. <laughs> 그죠 여러분들? 자, 오늘도 기대되지 않습니까? 자, 다섯 문장을 통해서 우리가 이 과거에 대한 경험에 대한 부정 확실하게 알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요. 구호 크게 외쳐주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게 외쳐주세요. 시작! 努力学习. 한글로 중국어를 배우죠, 여러분들. 자, 손동작으로 성조를 표시하시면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반삼성에 이성 올리고 사성, 경성, 사성. 자, 소리를 내주시죠. 시작. 我没去过那儿. <laughs> 여러분들 잘하신다. 한 번 더. 시작. 我没去过那儿. 이렇게 경쾌하게 재밌게 하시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문장 읽어주세요. 어떻게 해요? 시작. 我没穿过旗袍. 잘하시는데요. 권설음 처리까지 아주 잘해주셨습니다. 한 번 더. 시작. 我没穿过旗袍. 잘하셨습니다. 세 번째 문장 읽어주시죠. 어떻게 얘기하죠? 시작. 我没吃过 권설음 寿司. 다시 한번 시작. 我没吃过寿司. 좋습니다. 네 번째 문장 어떻게 말하실래요? 어떻게 해요? 시작. 我没学过画画. 발음이 재밌네요. 한 번 더 시작. 我没学过画画. 좋습니다. 다섯 번째 문장 읽어주시죠. 시작. 我没去过台湾. 다시 한번. 我没去过台湾. 잘하셨습니다. 자, 한 문장씩 어떤 뜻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한 번 더 읽어주세요. 시작. 我没去过那儿. 잘하셨습니다.
没 시작, 没 시작, 没 시작, 没 시작, 没. 그러니까 了에 대한 동작 완료에 대한 부정도 동사 앞에다가 이 没를 붙여주는데 과거에 대한 경험의 부정도 어떻게 해주나요? 동사 앞에다가 没를 붙여주는군요. 근데 그 了에 대한 부정은 그 부정 没 해주면서 了를 없앴잖아요. 근데 뭐뭐 한적이 없다 이럴 때는 그 과거의 경험을 나타낼 때는 구호를 살려요. 그죠? 예. 왜냐하면은 경험이니까 그거는 살려줘야 되잖아요. 그죠? 그게 빠지면은 예, 완료에 대한 부정하고 구분이 안 되잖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좋습니다. 没去过 그럼 뭐예요? 안 가봤어요. 여러분들 대단하세요. 那儿 시작, 那儿 시작, 那儿 시작, 那儿 시작, 那儿 저기 거기입니다. 这儿 그러면 여기였는데 那儿 그러면 얼화음 붙여져 갖고 저기 거기 장소를 나타내는 명사가 되는군요. 那 그러면 뭐였죠? 그거 저거였잖아요. That이었는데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저 거기 안 가봤어요. 어떻게 얘기하죠? 시작. 我没去过那儿. 다시 한번. 我没去过那儿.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 어떤 뜻일까요? 읽어보세요. 시작. 我没穿过旗袍. 좋습니다. 穿 시작. 穿 시작. 穿 입다죠. 입다. 신다도 되고. 그리고 我没穿过 그러면 저 입어본 적 없어요. 旗袍 시작. 旗袍 시작. 旗袍 시작. 旗袍 시작. 旗袍. 그러니까 중국 전통 의복, 여성들이 입는 전통 의복, 그죠? 한복 같은旗袍. 여러분들 아시죠? 이렇게 옆에 이렇게 찢어져 가지고, 그죠? <laughs> 자, 저旗袍 입어본 적 없어요. 어떻게 얘기하죠? 시작. 我没穿过旗袍. 잘하시네요, 여러분들. 자, 세 번째 문장 읽어주세요. 시작. 我没吃过寿司. 잘하셨습니다. 권설음 처리까지요. 吃 시작. 吃 먹다. 我没吃过. 그러면 저 먹어본 적 없어요. 뭐를요? 寿司 시작. 寿司 시작. 寿司 시작. 寿司 시작. 寿司 스시입니다. 스시.
寿 시작. 寿 시작. 寿는요, 목숨 숫자입니다. 수명 할 때 숫자예요. 숫자를 중국 사람들은 어떻게 발음한다고요? 시작. 寿 이러고요. 司 시작. 司는요, 그 公司 회사 할 때 쓰는데요. 맡을 사자잖아요. 맡을 사자. 그러니까 목숨을 맡았어. 그 정도로 건강에 좋다고요? 스시가? 진짜로? <laughs> 너무 과장된 거 아니에요, 한자가? <laughs> 그죠? 寿司 시작. 寿司. 자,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이 寿司를 좋아하시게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저 스시 먹어본 적 없어요. 어떻게 얘기하죠? 시작. 我没吃过寿司. 좋습니다. 자, 네 번째 문장 읽어주시죠. 어떻게 발음해요? 시작. 我没学过画画学 시작. 学 배울 학자죠. 我没学过 그럼 뭐예요? 저 배운 적 없어요. 画画 시작. 画画 시작. 画画 시작. 画画 그림을 그리답니다. 화 시작. 화 이게요, 그림 화자거든요. 화가 할 때 화자예요. 오, 거기다가 이제 이 그림 화자에다가 얼화음을 더 붙여줘 갖고는요. 활 시작. 활 시작. 활 하잖아요. 그러면 그림이라는 명사가 돼요. 야, 이거 진짜 신기하다. 그죠? 이 얼화음이 참, 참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위에서 나 그러면 저것 그것인데 날 얼화음 붙여주니까 거기 저기가 됐잖아요. 장소를 나타내는 말이 됐잖아요. 근데 화 그러면은 그리다라는 동사인데 활 그러면은 얼화음 붙여갖고는 그림이라는 명사가 돼요. 이거는 품사가 바뀌네요. 이야, 그렇네요. 특이하네요. 그죠? 우리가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그림을 그리다 어떻게 얘기해요? 시작. 화, 활 됐습니다, 여러분들. 자, 저 그림 그리는 거 배운 적 없어요. 어떻게 얘기하죠? 시작. 我没学过画画. 잘하시네요. 자, 다섯 번째 문장 어떤 뜻일까요? 먼저 읽어주시죠. 시작. 我没去过台湾.去 또 나왔네요. 저 가본 적 없어요. 어디를요? 台湾 시작. 台湾 시작. 台湾 시작. 台湾 시작. 台湾 대만입니다. 대만. 아시죠? 타이완이라는 소리도 우리가 잘 들어봐서요. 저 대만 가본 적 없어요. 어떻게 얘기하죠? 시작. 我没去过台湾 잘하시네요. 자, 두 번씩 말씀해 주실게요. 저 거기 안 가봤어요. 어떻게 얘기하죠? 시작. 我没去过那儿. 다시 한번. 我没去过那儿. 저 치파오 입어본 적 없어요. 어떻게 얘기하나요? 시작. 我没穿过旗袍. 다시 한번. 我没穿过旗袍. 좋습니다. 저 스시 먹어본 적 없어요. 어떻게 얘기하나요? 시작. 我没吃过寿司. 다시 한번. 我没吃过寿司. 좋습니다. 저 그림 그리는 거 배운 적 없어요. 어떻게 얘기하죠? 시작. 我没学过画画. 다시 한번. 我没学过画画. 저 대만 가본 적 없는데요. 어떻게 얘기하죠? 시작. 我没去过台湾. 다시 한번. 我没去过台湾。真了不起。